자, 이 길은 노부나가 코 도조에노 미치라고 해서 노부나가의 동상으로 가는 길인데, 이 길로 가보시면 노부나가뿐만 아니라 노부나가의 아내 노히메의 동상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인가 그 동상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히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역사적으로 자료가 많이 안 남아 있어요. 사료가. 사료가 많이 안 남아 있기 때문에 노히메가 어떠한 사람인지 잘 모릅니다. 다만 결혼했다. 그런데 오다 노부나가와 결혼하고 나서 결혼했다는 사료만 남아있지 이 사람에 대한 내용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병약설, 병에 걸려서 이제 약했다든가 안 그러면 이혼을 했다든가, 또 어떤 설에는 혼노지에 변해서 오다 노부나가와 같이 전투를 벌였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주 수수께끼 같은 인물인데, 여기 가보시면 오다 노부나가의 동상이 어떤 동상이 있는가라고 하면 오다 노부나가가 오케하자마, 오케하자마 전투에 갔을 때의 동상이 되겠습니다. 그 동상이 이십육 세 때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방향이 오다 노부나가가 어느 쪽을 바-, 바라보고 있느냐라고 하면 오케하자마의 방향으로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한번 가보셔서 동상의 모습을 보고 제가 또 상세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칸센이나 열차가 엄청나게 많이 지나가죠. 그만큼 이 나고야는 교통의 요충지이다. 지금도 교통의 요충지지만은 예전에도 교통의 요충지였기 때문에 성을 쌓았다, 기요스에. 그 기요스성은 에도시대 이전에는 이 지역이 중심지였지만은 에도시대 이후에는 나고야로 전부 다 옮겨갔다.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나고야성으로 옮겨갈 때에 이 지역 전체 성하마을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전체 이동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일본어로 기요스고시, 기요스에서 이사를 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직 동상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 어디쯤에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쪽에는 동상은 보이지가 않지만 여러 가지 헌상, 또 비석, 석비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찾으면 동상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저쪽에 또 동상 비슷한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비석들이 있는데 어떠한 비석인지 아직 내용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는데 이른 아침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뭐 운동을 하러 나왔지만 오늘 축제가 있어요. 축제가 있기 때문에 축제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몰리니까, 아, 여기 보시면 하나가 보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 보시면 오케하자마 야마라고 적혀 있죠. 이 지역도 공원이 되어 있는데 아마 지오라마라고 해서 투시도처럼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오케, 보통 일반적으로 오케하자마 전투라고 하는데 오케하자마라는 곳에 산이 있어요. 그래서 오케하자마 야마, 이 방향으로 가면 오케하자마 야마라고 해서 오케하자마와 관련된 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길로 삥 돌면 아 왼쪽에 동상이 보이기 때문에 그 동상으로 가서 동상이 어떠한 모습인가 그것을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지형을 보니까 느낌이 오케하자마 전투가 일어났을 때의 그 모습을 조금 재현해 놓은 듯한 공원의 모양이 아닌가. 지오라마. 우리가 이런 형태의 공원을 일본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아이들이 놀 때도 느낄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 자, 오른쪽에 석배가 있는데 동상을 보고 나서 제가 천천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오라마가 맞습니다. 지오라마로 만들어지가 있다. 투시도 같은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다 노부나가 코라고 적혀 있죠. 여기가 기요스 공원인데 오다 노부나가의 동상과 그 다음에 오다 노부나가를 바라보는 노히메, 노히메가 되겠습니다. 노히메는 다른 이름을 기초, 기초노 히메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 앞에서 제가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노히메에 대한 것은 알려진 사실이 없다. 그래서 뭐 병약설, 뭐 이혼설, 사망설, 또 혼노지의 변에서 오다 노부나가와 같이 전투를 벌였다. 다양한 설이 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오른쪽에 염주를 가지고 있죠. 염주를 가지고 있는데 이 염주는 오케하자마 전투를 가기 전에 어, 아츠마 신궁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쪽에 가서 승리, 전승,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하는 음, 기도를 올리고 기원을 하고 찾아갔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딱 오케하자마야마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십육 세 때의 오다 노부나가의 동상이 되겠고 그것을 뭐 승리해서 간바때 이겨줘 라고 바라보는 키초의 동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일본 정원의 형태가 되는데 키요스성이 있을 때는 없었던 정원이 되겠습니다. 일로 쭉 따라와 보시면 노부나가 배라고 적혀 있어요. 에이로쿠 상네 센고야쿠 로쿠주 천오백육십 년 오다 노부나가 코가 오케하자마의 슈츠진노 토치, 오케하자마에 출진하는 도중에 아츠다진구, 아츠다 신궁에서 센쇼오 기간시 전성, 즉 전쟁에서 승리를 기원하고 타이쇼 시타노데 대성을 했기 때문에 소노 오레이니 그 담내로서 호노사레타 헤이 봉납되어진 담을 모델로 한 것입니다. 라고 해서 여기에 있는 담이 오다 노부나가의 노부나가 배, 노부나가의 담이 되겠습니다. 좋은 장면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메조라시. 자, 이제 기요성이 오픈했기 때문에 이 성을 보면서 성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성 일 층과 사 층은 사진 촬영이 가능하지만 이 층과 삼 층은 사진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뭐 조금 유감이겠지만은 일 층과 사 층에 어떠한 모습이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기요성은 여기 있는 위치가 아니고 다리 건너편에 있던 것인데 관광지를 위해서, 관광을 위해서 만든, 어, 곳이 되겠습니다. 이 오다 노부나가가 기요성에 들어오기 전에 태어난 곳은 쇼바타조라는 곳에서 태어났지만 요 기요성에서 그 다음에 코마키조, 그 다음에 들어간 곳이, 에, 기후성에 갔습니다. 기후성은 뭐 그 당시에 미노노쿠니라고 해서 미노노쿠니를 공략하기 위해서, 어, 기후성에 들어간 것이죠. 그때 당시에 기-, 기후성은 기후성이 아니고 이나바야마조라고 해서 이나바 산성이었습니다. 그 산성에서 미노노쿠니를 바라보면서 이 지역을 점령을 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 들어가면서 일 층과 사 층, 사 층에서 보면 미노, 기후성, 코마키성까지 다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는 기요스성 재건의 길을 이제 설명해 놓은 것이 되겠는데, 이 기요성을 만든 사람이 타케나카 코무텐, 예, 일본에서 아주 굴지의 건설회사입니다. 타케나카 코무텐은 타케나카 토베라고 하는 사람이 제일 처음 만들었는데, 이 사람이 오다 노부나가의 그 군사였어요. 무장이었습니다. 근데, 어, 이 사람이 앞으로를 생각해 보니까네 무장의 시대보다는 건설의 시대가 아닌가. 오다 노부나가 이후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나고야성을 만들었어요. 나고야성을 만들 때에도 타케나카 코무텐 이분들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든 시기가 천삼백 년도예요. 그 천삼백 년도에서 이천 년 지났기 때문에 한 육백 년, 칠백 년 정도가 되는 것이죠. 그 육백 년, 칠백 년 동안에 계속 이어진 타케나카 코무텐. 그리고 이 사람 말고도 오다 노부나가의 가신 중에 마츠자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원래 이름은 란마루인데 란마루 중에서 이토 란마루입니다. 모리 란마루는 오부나가의, 오다 노부나가의 부하였어요. 그래서 모리 란마루라는 사람은 모리 란마루라는 사람은 오, 오다 노부나가의 부하이면서 그리고 동성애자는 말도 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사귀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리를 옮긴 것은 지나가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민폐를 안 끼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토 란마루라는 사람이 마츠자카라고 하는 포목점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한 육백 년, 칠백 년 됐습니다.
아직까지 이 나고야에 마츠자카 어, 포목점이 계속 어, 진행되고 있다. 이처럼 어, 오다 노부나가의 가신이면서도 그때 회사를 만들어서 이어지고 있는 일본 특유의 오래된 회사를 볼 수가 있다. 옆에 잠깐 일본인들이 북을 치고 있는데 상당히 방해하는 어, 사람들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쪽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로 오라고 했잖아 내가.
아, 소리는.
여기도 하나도 왜 저리로 오라고 그래? 일로 오라고 하겠으면 일로 와야지. 예민우.